국가혁명 배당금당, 국가혁명 배당금당, 결혼수당 지급, 국민배당금 지급, 가계부채 탕감, 국가혁명 배당금당. 포항시 남구위원장 박덕춘 위원장님께서 이 전광판을 가장 잘 보이는 곳에 125일째 지금 전광판이 24시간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인물이 계셨기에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전국에서 가장 멋진 배당금당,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세계 인류를 위하여 크나큰 공헌을 세울 국가혁명배당금당, 결혼수당 지급을 국민배당금 지급, 가계부채 탕감, 역사적인 포항시 남구위원장 오천의 이 전광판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도당위원장 대표 이무환 감사합니다.